1960년 후반에 근거이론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내어놓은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1960년 그 이후부터 이제 이 근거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되게 되어져서 학문하는 사람들은 그 레퍼런스를 중요하게 체크하게 되고 그 레퍼런스가 없는 그 논리에 대해서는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을 이제 금하는, 이게 출발된 것이 1960년 후반부터라고 합니다. 이 근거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집된 자료를 근거로 해서 이론적인 체계와 그리고 과정들 실행하고 그 실질적인 그 주제들이 어떻게 상호작용 되어져서 설명할 수 있는가를 연구하는 것이 이 근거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런 근거 이론에 근거한 근거 이론을 이제 구성하고 있는 몇 가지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근거 이론이라고 하는 구성 요소 5가지인데요. 이것은 오늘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오늘의 성도들과 사람들에게 우리의 메시지가 전달될 때 우리의 메시지 안에는 이 5가지의 구성 요소가 함께 내포되어져 있어야 이제 성도들이 신뢰감이 이제 더 주어지는 거죠. 목사님이 적극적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목사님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신앙의 베이스에 따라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훨씬 뛰어넘어서 목사님이 지금 설명하는 오늘 설교하고 있는 것은 그 근거와 기반이 명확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는 아주 필수적인 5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 우리가 설교자나 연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민감성이라고 하는 거죠. 이 민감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촉이 발달되어졌다. 어떤 것을 깨닫고 의미를 도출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포착 능력이 뛰어나다. 그러죠. 오늘도 이제 한 2시간 동안 이제 강의가 진행되어지면 이 모두를 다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강의를 쭉 흘러가는 가운데 내가 꼭 붙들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요건 오늘 내가 이 강의 시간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었다. 내가 요것을 내가 붙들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그것을 설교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착상이라고 하죠. 착상, 포인트를 발견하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이론적인 표본을 추출하는 거예요. 이론적인 표본을 추출하는 것은 우리 대부분 목사님들이 이제 설교 본문을 선택하는 거죠. 표본.
이론적인 베이스, 이 성도들이 지금 삶을 바라보니까 요즘 오래 인내하고 참는 걸 잘 못하는 거죠. 막 분노를 적극적으로 폭발해버리고 막 이러거든요. 이런 것들 가만히 바라보면서 이게 이제 그 이론적인 표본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진리의 어떤 표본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론적인 표본 추출을 하는 거죠. 이 이론적 표본 추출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하느냐 하면 개념을 정의하는 겁니다. 항상 먼저 개념 정의를 정확하게 하는 것. 세 번째는 반복적인 비교 분석을 합니다. 반복적으로 비교, 차이점, 개연성 이런 것들을 이제 점검하게 되는 거죠. 이 책도 이제 그 신학이 있는 믿음이라고 해서 우리가 믿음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면 나타나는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이렇게 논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9가지 열매가 드러나야 한다라고 하는 당위성을 설명하는데, 이 당위성 설명을 두 가지로 하는 거죠. 신학과 성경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비교 분석하는 거죠. 비교 분석을 하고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을 비교 분석하는 겁니다. 세상의 일과 하나님의 일과 세상의 지식과 진리의 말씀의 지식을 상호 비교하게 하는 거죠. 이게 비교법을 통해서 우리는 반복적 비교 분석을 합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근거 이론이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비교 분석이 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이 진리로 알 수 있고 참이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A가 틀렸다, 옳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근거 이론에 입각한 비교 분석이 나타나야 하는 거죠. 네 번째 이제 이 근거 이론의 필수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분 흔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딩이라고 하는 거죠. 개방 코딩, 뭐 이런 코딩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코딩 한다는 게 뭐 어떤 거냐 하면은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코딩한다. 무엇을 우리가 코딩합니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먼저 분리하고요. 그리고 이 분리가 정말 제대로 잘 되고 있는 건지를 검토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비교하는 거죠. 그렇게 결론이 나오는 게 개념 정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번 연구자의 어떤 민감성의 초기, 이게 사실 뭐 내가 적극적으로 그냥 뭐 아무 근거 없이 예를 들어서 이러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아, 나 이거 내가 참 이걸 정확히 봤지. 저게 저거지라고 A지라고 지적하면 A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진리면 정확한 촉이 되는 거고, 이게 내 생각이면 이제 주관적인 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거 이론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에 있어서 아주 공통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 이론이죠. 이 이론이 이제 지적인 수준을 높인다라고 할 때는 근거 이론이 명확하고 이 지적 수준이 향상된다는 사람은 근거가 명확해집니다. 항상 근거를 통해서 이제 상대방의 이론을 설득하고 살죠. 그래서 사람들은 논리가 명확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턱대고 이것이 옳습니다. 왜 옳죠? 그게 뭐죠?
여러분, 제가 이제 골든 서클에 대한 설명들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이 골든 서클은 근거 이론으로부터 출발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론의 베이스다. 기본 모든 이론의 베이스는 이 골든 서클에 근거해서 설명할 수만 있으면 저는 그게 합당하다, 그게 근거가 있다, 신뢰할 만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냥 이게 이거예요. A는 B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왜요? Why? 왜라고 빠진 상태에서 이웃을 사랑하라고만 얘기한다면 당위성은 맞는데 신뢰가 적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근거 이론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는 바로 패러다임을 결정하는 거다. 자, 이 패러다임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각도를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근거 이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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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패러다임을 뒤엎어주는 거죠. 관점과 시각을 다른 관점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아주 놀라운 거죠. 이럴 때 비로소 what이라고 하는 것이 A는 B다. 이것이 뭐냐라고 할 때 그 뭐냐가 아주 명확하게 되는 것입니다. 명확하게 된다. 예, 1번, 2번, 3번, 4번의 어떤 그 프로세스가 있어진 근거로 패러다임을 제시하게 되면 그 패러다임이 설득력이 강해지고 그 패러다임에 대한 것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이 신뢰도를 높은 이야기를 한 그 목회자의 설교자에 대해서 신뢰가 강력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형성되어져 가는 것이 근거 이론입니다.